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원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그 지금 국내에 존재하는 전동킥보드 보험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보고 어, 설명을 해볼까 해서, 자, 첫 번째로 국내 전동킥보드 보험이 존재하는 회사를 한번 알아보고 어, 딱 세 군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두 번째로는 회사별 보험을 비교해보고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게 어, 설명을 한번 어, 간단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동킥보드 보험이 존재하는 회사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어, 세 곳이 존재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첫 번째로 미니모터스라는 전동킥보드 회사입니다. 국내에서 첫 전동보험을 도입을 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국내 최고 가성비 전동 킥보드를 판매하고 있는 이지베이션이라는 곳이고요. 전동 킥보드 한 다섯 대 중에서 한 네 대는 제가 지금 이지베이션 제품을 타고 있고요. 가성비에 보험가에 생기면은 그냥 말 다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세 번째로 미패드라는 회사고요. 국내에서 그냥 출력, 고출력의 그냥 끝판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제 회사별 보험 비교를 한번 제가 해드리면서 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항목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기 쉽게 어, 이렇게 풀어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란색 같은 경우는요, 내가 전동 킥보드를 타고 가다가 교통사고가 났다 했을 때 이 상대방에 대한 배상해주는 그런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노란색 같은 경우는 내가 다쳤을 때 어, 받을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자, 대인 배상 같은 경우는 병원비라고 제가 적어놨는데요. 일억, 그리고 자기부담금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이 세 개의 회사가 다 똑같아요. 이 대인배상 같은 경우는 제가 전동 킥보드를 타고 가다가 이 누군가를 쳤어. 쳐가지고 그 사람이 병원에 가지 않습니까? 어, 병원에 갔을 때 그 병원비를 보상해주는 그런 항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기부담금, 내가 이십만 원만 내면은 보험사에서 일억까지 최대 보장을 해주겠다, 뭐 그러한 거고요. 대물배상 같은 경우는 수리비예요. 수리비. 말 그대로 제가 전동 킥보드를 타고 가다가 뒤에서 차를 들이박았다. 그러면은 뭐 차 수리비가 오백만 원 나왔다 하면은 최대 한도가 천만 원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이십만 원만 내면은 오백만 원을 이 보험사에서 이렇게 보상을 해주겠다, 그러한 항목입니다. 그리고 교통사고 처리 지원, 형사합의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내가 어떠한 사고를 내서 형사합의가 필요하다, 일 인당 천만 원, 그리고 최대 삼천만 원까지 보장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세 개 회사가 다 똑같네요. 그리고 변호사 선임 비용은 뭐 굳이 제가 설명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말 그대로 어떠한 사고가 났을 때 내가 변호사를 선임해야 된다 했을 때 어, 최대 삼백만 원까지 이렇게 지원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벌금 같은 경우는 이 교통사고가 났을 때 뭔가 내가 아주 큰 잘못을 했어. 그래서 벌금이 떨어진다. 미니모터스 같은 경우는 사고당 오백만 원까지 보장을 해주고요. 어, 이지베이션이나 위패드 같은 경우는 최대 삼천만 원까지 사고당 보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여기까지는 다 똑같은데 이 벌금 항목이 크게 이렇게 측정이 돼 있네요. 그리고 상해 사망, 내가 죽었을 때 받을 수 있는 돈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전동 킥보드를 타고 가다가 죽었어. 어떠한 사고로 죽었어. 천만 원씩 어, 저에게 지급을 하겠다는 거고, 상해 입원 일당 같은 경우는 뭐 사고가 나든 아니면은 뭐 나 혼자 넘어져 가지고 뭐 병원에 가서 어, 입원을 하든 하루당 만 원을 주겠다는 겁니다. 뭐 한 달 입원하면 삼십만 원 저에게 준다는 거겠죠. 그리고 골절 수술비 같은 경우는 수술을 한 번 할 때마다 십만 원씩 지원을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전동 킥보드를 타다가 이렇게 어떠한 사고가 나서 왼쪽 오른쪽 팔이 둘 다 부러졌어요. 그러면은 수술을 한 번 할 때 이쪽 이쪽, 그러니까 총 이 회를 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십만 원을 지급하고, 여기서 제가 이 골절 수술로 인해 병원에 입원을 했을 때 뭐 이십 일을 입원했다 하면은 이십만 원 해가지고 총 사십만 원을 지급하겠다, 이런 겁니다. 자, 보험료 같은 경우는 미니모터스가 제일 저렴해요. 어, 일단은 일 년에 십일만 팔천 원이고요. 육 개월은 팔만 삼천백육십 원입니다. 일단은 뭐 미니모터스 같은 경우는 육 개월 단위로 가입도 가능하고 일 년 단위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지베이션이랑 위패드는 일 년 단위로 가입을 할 수 있고 일 년에 십구만 이천 원, 어, 이렇게 위패드와 이지베이션이 동일합니다. 어, 미니모터스는 가격이 좀 저렴한 대신 여기 벌금 항목에서 오백만 원으로 측정이 돼 있네요. 그리고 어, 각 회사별마다 이제 공동부담 조항이란 게 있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상 책임 사고에서만 적용되는 조항, 배상 책임이 여기 벌금까지, 인도와 횡단보도 사고 시 여기에 자전거 도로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사고로 인한 피해 금액의 삼십 퍼센트는 어, 보험자가 같이 부담을 하고 보험회사는 피해 금액의 칠십 퍼센트만 책임진다는 의미입니다. 이 공동부담 조항이란 거는 어떠한 상황에서 적용이 되냐, 제가 쉽게 예시를 한번 적어봤습니다. 인도나 자전거 도로, 횡단보도에서 기함급을 타고 가다가 사고가 발생해서 상대방을 제가 쳤어요. 어, 이 사람이 크게 다쳤네? 이 병원비가 천만 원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제 이런 보험이 없으면 제가 다 그 사람의 치료비를 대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보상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험사에서 칠백만 원을 해주고 제가 삼백만 원 플러스 자기부담금 이십만 원을 부담하면은 보험사에서 칠백만 원 해주겠다는 겁니다. 공동부담금은 삼십 퍼센트 저한테 적용하겠다 이거입니다. 진짜 막말로 이거는 개꿀이에요, 개꿀. 진짜 운 안 좋게 뭐 인도 살짝 주행했는데 사람을 박았어. 그랬을 때 이런 보험이 필요한 겁니다. 자, 다음으로 이 공동부담금 삼십 퍼센트를 어, 적용을 안 하는 게 있어요. 피엠 인증이 난 제품을 인도나 자전거 도로, 횡단보도에서 어, 이렇게 타고 가다가 사고가 발생해서 상대방이 똑같이 천만 원의 병원비가 발생했어요. 이제 보험사에서 천만 원을 보상해주고 본인 같은 경우는 자기부담금 이십만 원만 부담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배상 한도가 그렇게 또 천하무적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음, 대물 같은 경우가 천만 원, 천만 원이면은 진짜 람보르기니 박으면은 일단은 이 한도 내에서 해결할 수 없고요. 대인배상 같은 경우도 진짜 막 머리 같은 거 다쳐가지고 막 이렇게 됐다, 장기적으로 뭐 병원에 누워가지고 계속 수술받고 하면은 일억으로 택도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보험조차 없다고 하면은 그냥 진짜 노예 계약하게 되는 겁니다. 제가 진짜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게, 이런 보험이 출시했으면 한 이십만 원 돈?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돈이잖아요.
무조건 들고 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진짜 나중에 이거 없이 사고 났을 때 진짜 어, 땅치고 후회할 겁니다. 제 영상을 만약에 보셨다, 저는 지금 미니모터스 보험도 가입돼 있고 어, 조만간 이지베이션 보험도 가입을 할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 돈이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전동 킥보드를 타고 가다가 어떠한 사고가 났을 때 어, 든든하잖아요. 제가 이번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 하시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